통풍 생활 습관만 바꿔도 구십 퍼센트 좋아집니다. 약보다 중요한 일곱 가지. 갑자기 엄지발가락이 지글지글 타는 듯 아프다. 그건 단순한 관절염이 아닙니다. 바로 통풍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어요. 오늘 알려드릴 일곱 가지 생활습관만 지켜도 통풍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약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당신의 습관이 곧 치료입니다. 일. 수분 섭취. 요산은 물로 빠진다. 요산은 대부분 소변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하지만 물이 부족하면 혈액 속 요산 농도가 높아져 통풍 발작이 생기죠. 하루 이, 삼 리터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커피, 탄산음료는 오히려 탈수를 부를 수 있으니 맹물 위주로 마셔주세요. 이. 규칙적인 수면. 회복은 자는 동안 이뤄진다. 수면 부족, 야근, 수면 무호흡은 체내 염증 반응을 악화시키고 요산 배출 기능까지 떨어뜨립니다. 특히 불규칙한 수면 패턴은 통풍 환자에게 직격탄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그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잠을 잘 자야 요산도 빠집니다. 삼. 가벼운 유산소 운동. 무리 없이 매일 조금씩. 운동은 지방을 태우고 대사를 개선해 통풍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무산소 운동, 무리한 헬스는 오히려 요산 수치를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가장 적합합니다. 하루 삼십 분 가볍게 움직여 보세요. 사. 서서히 체중 감량. 체중이 줄면 통증도 줄어든다. 과체중과 복부 비만은 통풍의 직접적인 위험 요인입니다. 하지만 급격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통풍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지방이 빠르게 분해되면 요산이 대량으로 방출되기 때문이죠. 한 달에 이십삼 킬로그램 이내로 천천히 감량하세요. 균형 잡힌 식사와 함께 해야 합니다. 오. 술 단 한 잔도 위험할 수 있다. 술은 요산 생성을 늘리고 동시에 배출 기능을 마비시킵니다. 특히 맥주, 소주, 와인, 막걸리 모두 피해야 합니다. 한 잔쯤 괜찮겠지? 아닙니다. 통풍 환자에게는 한 잔이 발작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육. 통풍 다이어리. 내 몸의 패턴을 기록하자. 통풍은 사람마다 발작을 일으키는 원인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해산물, 어떤 사람은 단 음식에 예민합니다. 그래서 음식, 수면, 운동, 스트레스 상태 등을 기록하는 통풍 다이어리가 꼭 필요해요. 기록은 곧 예방입니다. 칠. 식사 속도를 조절하라. 빨리 먹는 습관은 위험하다. 생각보다 많은 통풍 환자들이 빨리 먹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급하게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여 요산 배출이 방해됩니다. 한 끼에 십오 분 이상 꼭꼭 씹고 천천히 드세요. 이 단순한 습관이 통풍 악화를 막아줍니다. 통풍은 당신의 의지만으로 극복할 수 있는 병입니다. 약보다 더 강력한 치료제는 매일의 습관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습관 하나씩만 실천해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지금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